오늘 본문을 보면 결론을, 오늘 본문의 결론은요, 어, 에벤에셀이라는 곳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 군대를 물리치고 승리했다. 이게 본문의 어, 결론입니다. 우리 칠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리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승리의 기록이에요. 그런데 사무엘 상, 앞에 사 장을 보면요, 똑같은 블레셋 사람을 똑같이 에벤에셀 만났는데 거기서는 졌어요. 우리 사 장 일 절 이 절 보면요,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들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사천 명 가량이라. 그렇죠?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적들과 싸웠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이겼는데 사장에서는 졌어요. 왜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적들과 싸웠는데 언제는 이기고 언제는 졌을까요? 이것이 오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의 핵심입니다. 먼저 진 이유는 이가봇이라고 하는 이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그 블레셋에 질 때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전쟁하다가 죽었습니다. 근데 비느하스의 부인이 그때 아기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 아기가 이제 나온 거죠. 유복자가 나온 거죠. 그 아기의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지었습니다. 그건 뭐냐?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를 떠나셨다. 그렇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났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졌습니다. 사무엘상 우리 이 장, 삼 장 쭉 보면 이스라엘의 죄에 대해서 나왔어요. 예배가 타락하고 지도자가 타락하고 백성이 타락했어요. 그 결과가 패배죠. 어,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질 때 그들은 전쟁에서 졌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이 승리한 것도 같은 맥락이에요. 사무엘 선지자의 사역 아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했어요. 그래서 미스바라고 하는 그 높은 고원에 모여가지고 같이 집회를 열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거죠. 그 결과 그들은 승리했습니다. 결국 관건은 어느 장소냐, 누구하고 싸우느냐가 아니라 지금 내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느냐에 달려있는 겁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좀 신기한 체험을 하나 했는데요. 꿈을 꿨어요. 똑같은 꿈을 몇 달의 시차를 두고 꿨어요. 이제 꿈을 꿨는데 꿈속에 제가 그때 성경책을 옆에 이렇게 끼고 있었어요. 끼고 있는데 귀신이 막 저를 쫓아오는 거예요. 근데 겁이 안 나요. 제가 담대하게 소리쳤어요. 꿈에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물러가라. 그랬더니 귀신이 물러가더라고요.
꿈에서. 그리고 몇 달 뒤에 똑같은 꿈을 꿨어요. 똑같이 나 성경책 끼고 귀신이 날 쫓아와요. 그때는 막 두려워요. 지금도 그 두려움이 생생한데 그때 어떻게 했느냐? 이, 이거 성경책을 귀신한테 집어 던졌어요. 귀신이 성경책을 맞대에 딱 쓰러져요. 그 순간을 이용해서 그냥 걸음아 날 살리라고 도망갔어요. 그리고 이제 꿈이 깬 거예요. 참 신기하죠? 몇 달 사이에 똑같은 꿈을 꾼 것도 신기한데 그 꿈속에서 제 대응이 달랐다고 하는 것도 신기해요. 왜 그랬을까 한번 제가 꿈을 깨 생각을 해봤어요. 어, 처음에는 첫 번째 꿈에서는 내가 귀신을 쫓아냈는데 두 번째 꿈에서는 두려워에 도망갔잖아요. 왜 그랬을까 생각해 보니까 결국 그것은 제 믿음의 차이였어요. 제가 귀신아 물러가라 했을 때는 제가 새벽 기도도 열심히 하고 큐티도 하고 믿음 생활을 잘할 때인 거예요. 근데 몇 달 뒤에는 제가 게을러져서 신앙생활을 잘 못할 때였던 거예요. 정신분석학을 창시한 그 프로이드의 책 정신, 정신분석학을 보면요, 꿈이라고 하는 것은 무의식 세계의 반영이라고 그랬거든요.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무의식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우리 인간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영의 세계죠. 꿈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영적 생활의 반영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결국 저는 영적으로 바르지 못했기 때문에 두 번째 꿈에서는 실패한 거예요. 여러분, 꿈속에서나 세상에서나 신앙생활의 관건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그 당시에 하나님 관계가 좋으면 이기는 거예요. 안 좋으면 지는 겁니다. 지난해 우리나라가 어려웠습니다. 올해도 뭐 어려울 거라고 하는 예상들을 많이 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어려움을 이기고 문제를 해결할까? 나름대로 대안을 찾죠. 경제학자들은 뭐 경제학, 경제적인 방법을 찾을 거예요. 사회학자들은 사회적인 방법을 찾으려고 하겠죠. 근데 크리스찬인 저와 여러분은 이 어려움을 이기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영적인 길을 찾아야 됩니다. 그 영적인 해답이 뭐냐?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그때는 졌는데 이번에는 이기게 하셨잖아요. 그 제가 올해 표어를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라고 표어를 정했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일에 집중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 관계 속에서 우리가 닥친 문제를 풀어내고 어려움을 이겨내야 되는 겁니다. 호세아서 육 장 일 절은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하나님 우리를 도로 낫게 하실 거예요. 싸매 오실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우리의 삶도 회복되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올 한해 그런 여기에 우리가 좀 신앙생활에 초점을 맞추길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는 영적인 삶을 사모해야 합니다. 우리 이 절 말씀 보면요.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했습니다. 그래서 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예요. 그러니까 블레셋과 전쟁할 때 졌을 때 언약궤를 뺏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 년 동안 언약궤 없이 이스라엘 백성이 살았어요. 이십 년 동안 하나님 없이 산 거죠. 어, 그저 세상적인 성공과 쾌락만을 위해 살았습니다. 그러자 이십 년이 지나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사모하기 시작했어요. 이 사모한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바나후인데요. 이를 응시한다, 혹은 방향을 바꾼다 이런 뜻이 있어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시선을 바꾸는 거예요. 그 전에 세상을 바라봤는데요. 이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을 유목하는 유목 민족입니다. 텐트 치고 돌아다니는 민족이죠. 근데 가나안 땅에 들어와 봤더니 좋은 집을 짓고 사는 거예요. 그들이 그 전에 먹었던 건 양젖, 뭐 염소젖 이런 거 먹다가 어쩌다가 일 년에 한두 번 양고기, 염소고기 먹었어요. 겨우. 근데 가나안에 들어와 봤더니 이 사람들은 양고기, 염소고기만 먹는 정도가 아니라 올리브도 먹고 거기다 포도주까지 곁들여 먹는 거예요. 얼마나 보기가 좋았겠, 부러웠겠어요. 거기다 여러분, 이스라엘식 제사라고 하는 건 오늘날로 말, 말하면 동물 장례식이에요. 양이나 염소 잡아가지고 불에 태우고 피 뿌리는 게 끝이에요. 근데 가나안식 예배라고 하는 거는요, 화려해요. 신나게 먹고 밤새 마시고 춤추고 즐겨요. 거기다 거기는 성적인 쾌락도 있어요. 그들이 유목생활 하다가 보니까 그 가나안의 모든 것들이 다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재밌어요. 그렇게 그들이 그걸 바라보기 시작했어요. 그 신앙생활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재미를 위해, 흥미를 위해, 세상적인 풍요를 바라보면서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러던 그들이 이제 시선을 돌려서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세상적인 풍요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의 풍성함을 바라보는 거죠. 우리가 아까 했던 찬양이 있어요. 시선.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세상적인 것 바라볼 때 하나님께로 나갈 수 없습니다. 세상적인 풍요와 쾌락을 바라보고 있는 한 우리 하나님께로 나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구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함께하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 안에서 행복해진 우리 가정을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하시는 내 자녀를 바라봐야 되겠죠. 하나님의 책임지실 내 인생을 바라봐야 됩니다. 천국에서 상 주실 그날을 바라봐야 됩니다. 시선이 거기 갈 때 우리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분이 세상적인 눈을 볼 때는 돈 많이 벌었으니까 성공했죠. 그분이 저한테 한 말이 있어요. 자기 인생에 가장 행복했던 시간은 언제냐? 그분이 아마 금요 집회에서 찬양을 인도했던 그런 때가 있었나 봐요. 그때가 제일 행복했었다고 하더라고요. 찬양을 인도해야 되니까 일주일 동안 무슨 찬양을 해야 될지 뽑아야 되잖아요. 매일 찬양을 들어요. 운전할 때도 찬양을 들어요. 그리고 일주일 동안 이렇게 정성껏 준비한 찬양으로 교인들과 함께 앞에서 인도해요. 너무 기뻤다는 거예요. 그때 자기가 어떻게 예를 들냐면은 그전에 운전할 때 누가 끼어들면 막 화를 내서 빵빵거리고 막 못 끼어들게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누가 깜빡이 켜면은 탁 들어오라고 양보하고 그렇게 기뻤다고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여러분, 시선을 돌려가지고 신앙인으로서의 행복한 삶을 바라보셔야 됩니다. 내가 신앙인으로서 행복하게 살고 싶다고 하는 그 비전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뭐 여러 가지 여러분 바라는 거 있겠지만은 나 신앙인으로서 나와 우리 가정이 하나님 안에서 풍성한 삶을 살아야 되겠어. 여러분, 그런 비전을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 안에 우상을 제거해야 됩니다. 삼 절에 보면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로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그랬습니다. 사무엘이요, 하나님께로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오려고 그랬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습니까? 물으니까 한 말이에요. 우상을 제거하라는 거예요. 우상을 제거해야 하나님께 나갈 수 있어요. 여러분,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진짜 우상은 뭐냐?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우상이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마음속에 눈에 보이는 더 큰, 보이는 더 큰 우상이 우리 마음속에 있어요. 그 뭐냐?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귀하게 여기는 마음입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는 하나님께 나올 수 없습니다. 삼 절 말씀은 참 중요한 표현이 있어요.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 섬기라. 전심, 그만. 이게 중요한 말이겠죠. 우리 그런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겁니다.
물질 축복 좋습니다. 자녀가 잘 되는 축복 다 좋습니다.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축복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목적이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시간 예배하는 목적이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 그것이 목적이어야 됩니다. 나의 영광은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여야 됩니다. 그것이 온전한 신앙이죠. 근데 이게 반대가 되잖아요. 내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하나님 주신 축복이라고 하는 게 내 영광을 드러내는, 내고자 하는 도구가 될 때 이가봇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를 떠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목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순전히 믿을 때 우리가 졌던 문제들, 어려웠던 것들을 풀어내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돌아갈 때 하나님께 우리를 도와주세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돌아가기로 결심하고 미스바에 모여가지고 집회를 열었어요. 미스바는 이렇게 높은 고원 같은 곳인데 거기 이스라엘 백성이 모였다는 얘기 듣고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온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과 사무엘 선지자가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구원해달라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셨거든요. 어떻게 하셨느냐? 십 절 말씀 보니까요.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우레가 뭐예요? 큰 소리입니다. 히브리어로 가돌이라고 하는데 아주 큰 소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큰 소리 때문에 이 블레셋 군대가 막 혼란에 빠진 거예요. 그 혼란에 빠진 틈으로 이스라엘을 쳐들어갔더니 블레셋 군대가 다 피하게 된 거죠. 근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전쟁할 때 이 자연, 자연 현상을 많이 도구로 사용해요. 어, 어느 날 보면 하나님께서 번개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여호수아에서 보면 우박을 내려서 또 이기게 하시고, 어떨 때는 전염병이 돌게 하셔서 이기게 하시거든요. 우레처럼. 근데 우레, 뭐 번개, 우박, 전염병 특징이 있어요. 뭡니까? 우리는 못하는 거예요. 사람은 어떻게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불러올 수 있고 하나님만이 어떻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없는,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 우리의 삶을 도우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는 거예요. 이천일 년에 일어난 여러분 한국판 베드로의 기적이라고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들어보신지 모르겠어요. 경북 영덕군 남정면 구계리에는 구계교회라는 교회가 있었습니다. 이게 원래 이제 새문안 교회가 개척한 교회인데 그 땅 이천일 년 당시에 그 교회가 세워진 지 이십일 년이 되었답니다. 근데 교인들은 뭐 열 명, 스무 명 많이 없었어요. 왜냐하면은 동네 사람들 한 번은 교회 다 나와봤는데 어촌이 고기 잡으러 갈 때 왜 용왕한테 제사 지내고 굿도 하잖아요. 그 풍습을 내려놓지 못해가지고 교회를 왔다가 다시 교회를 떠난 거예요. 교인이 얼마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를 수리해야 되는데 이제 수리 못하는 상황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 교회에 김상태라는 집사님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고기를 그 전에 많이 못 잡았는지 가난했어요. 동네 사람들이 그 교회 그만 다니고 너도 우리처럼 굿도 하고 제사도 지내라. 그래야 많이 잡지. 용왕이 많이 주시지. 그런 거예요. 근데 그분이 흔들리지 않고 어려운 데서 꿋꿋하게 교회를 나왔어요. 근데 이제 교회를 수리해야 되겠는데 교인이 없으니까 돈이 없잖아요. 이제 성탄절쯤 즈음에 목사님과 그분이 이런 대화를 했다고 그래요. 목사님, 이번에 고기가 좀 많이 잡혀야 성전도 수리할 수 있을 텐데요. 라고 말하니까 목사님 말해요. 집사님, 기도합시다. 돈이 없어 이십 년 동안 성전을 한 번도 제대로 수리하지 못했으니 이번에 하나님께서 고기를 떼로 잡게 해주실지 모르죠. 우리 기대해 봅시다. 라는 말과 함께 목사님 그분을 기도해 줬어요. 그리고 십이월 이십사일 성탄 전날이죠. 이분이 쳐놓은 그물에 방어가 떼로 잡혔어요. 그날 하루 잡힌 이천일 년 기준으로요. 잡힌 양을 사억 원어치가 잡혔다고 그래요. 신기한 건 방어가 이제 다른 사람도 그물 뭐 그분만 쳤겠습니까? 다른 사람도 그물을 쳤을 거 아니에요. 가장자리에 쳤고 이분은 중앙에 쳤다 그래요. 근데 가장자리가 보통 한 마리도 고기가 안 들어가고 이분이 들어간 중앙에만 그, 고, 그물에만 고기가 들어온 겁니다. 제가 인터뷰 기사를 봤더니요. 김 씨는 가장자리 그물에, 그물에 고기 떼가 몰리고 중앙에는 떼로 몰리지 않는 것이 보통인데 이상하게도 이번에는 다른 사람의 그물에는 고기가 전혀 잡히지 않고 내 그물에만 방어떼가 몰렸다면서 이는 하나님의 은혜이며 기적이라고 말했다. 이렇게 기사에 나와 있어요. 근데 그분은 그 돈으로 성전을 수리한 게 아니라 성전을 아예 새로 지었다고 그래요. 굿해라, 제사 지내라, 어, 유혹을 이기고 믿음을 지킨 그에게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해야 되겠다. 거룩한 목적을 가진 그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으로 역사하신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죠. 저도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겁니다. 저는 그런데 그 집사님하고 목사님 대화 중에 참 마음에 와닿는 읽을 때 얘기가 있었어요. 그 뭐냐? 기대해 봅시다. 목사님이 그 집사님한테 우리 기대해 봅시다. 그래서 그 말이 저는 마음에 와닿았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한 해 우리가 하나님을 한번 기대해 봅시다. 우리가 어, 지난해까지 어떤 어려움이 있었던지 간에 어떤 고난이 있었던지 간에 올 한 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 역사하셔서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고 우리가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그 역사를 여러분 한번 기대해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하나님과 회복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물론 이게 그냥 된 건 아닙니다. 이십 년 동안의 사무엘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 지속적으로 믿음의 길로 이끌었어요. 하나님께 돌아가자, 돌아가자. 그래서 그들 이십 년 동안의 그런 말씀을 듣고 이제 돌이키게 된 거겠죠. 저는 그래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올해 내가 해야 될 일이 사무엘 선지자가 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갑시다, 돌아갑시다. 이 얘기를 여러분에게 할 거고 그렇게 하려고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신앙생활에 있어서 하나님께 돌아가기 위해서, 하나님과 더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 여러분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이가봇이 아니라 하나님 영광이 회복되고 하나님 영광이 회복됨으로 이겼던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 주시는 승리를 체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